임미애 의원님 제가 여러 번 모셨고 서미화 의원님 제가 처음 모셨는데, 예.
네.
그 김영환 의원에 의하면 그 복기왕 의원 도착하시고 임미애 의원 도착하시고 서미화 의원 도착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죠?
네. 근데 잘 모르죠. 그땐 경황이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본인들이 몇 번째로 도착하신지를 모르고 김영환 의원실에서 나중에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그렇다고 하던데, 그래서 김영환 의원실에서 찍은 영상이 있거든요.
네. 네.
그거 저 지난주 보여드렸는데 그거 한번 봅시다.
어.
저 목소리가 임미애 의원이에요. 밀치고 있죠. 반말로 바뀌었어. 아니, 어디 계시다가 오-, 오셨는데 저렇게 빨리 오셨어요.
저 제가 영등포 구청역 근처에 살아요. 그래서 예, 집에 청소하다 하면서 테레비를 켜놨는데 그때 이제 윤석열이 화면에 나온 걸 보고 그냥 일상적인 뭐 오늘 뭐 기자회견했나 뭐 이 정도로.
아하. 어. 무슨 담화인가? 예.
네. 그런데 내, 청소하면서 듣는데 내용이 좀 이상해서 <laughs> 그래서 이게 진짜야 싶어서 이제 그때 의원들 단톡방에 들어가서 확인을 했죠.
어.
이게 사실이냐 그랬더니 이미 저처럼 이런 영상을 보고서 이 대통령이 미쳤구나, 계엄 상황이다, 이거 실제다라는 얘기가 그때 막 올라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부랴부랴 이제 국회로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뭐 타고 오셨어요?
아, 저희 수행이 바로 옆에 살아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도착을 해서 들어오려고 보니까 이미 문이 자, 그 다 이렇게 막혀 있어가지고, 예, 예, 한 바퀴 삥 돌았어요.
예. 그러니까요. 한 오십 분, 오십일 분경 도착하신 것 같던데.
예.
아.
그랬을 때 시민들이 모여 있었던 곳이 저희 일정문이었어요. 그래서 일정문에 내려서,
어. 아, 시민들이 있는 곳에서 내가 그 근거를 남겨야 되니까.
그렇죠. 아니, 그거라기보다는, 예.
아니, 제 말은 저, 안 보는 데서 잡혀가면 어떡해.
아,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요.
뚫어야 되는데 차로, 예, 뚫을 수 있는 방법이 차로 밀고 갈 수는 없잖아요.
예. 아, 시민들과 함께,
그러니까 시민들하고 같이 뚫을 수 있는 곳이 일정문이어서 그때 제가 일정문에 내려달라 하고 거기서부터 이제 몸싸움을 한 거죠.
어, 어. 그 오십 분이 처음으로 막은 시점이라고 하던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완전히 둘러싸진 않았죠, 경찰이.
그 다 둘러싸고 있었어요.
아닌데. 음 네.
그러니까
이미요?
네.
문마다 다 이, 예, 저희가 한 바퀴를 삥 돌았거든요.
아, 주요 문마다. 제 말은 담까지 다 둘러싸진 않았었죠.
아, 맞아요.
어.
담까지 다 둘러싸진 않았어요. 문만 둘러쌌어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문만.
네.
어. 서면, 어.
제가 저는 그때 삼문으로 갔었는데 소통관 있는 쪽에 그때는 삼문 쪽은 확실히 시민분들이 많이 없었고요.
예.
사실 그 출입문을 잘 모르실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거기도 경찰이 세 겹으로.
어.
네.
네.
일단 문은 다 막았구나.
네, 네.
그 그 일문이 인제 우리 저도 보좌관한테 이렇게 전화가 와가지고 저는 뉴스를 안 보고 열 시쯤에 집에 갔다가 바로 열 시 한 삼십 분쯤에 구자필 보좌관이라고 우리 보좌관이 바로 전화해가지고 뉴스 들어보라고 해서 트니까 막 사방데서 나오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바로 옷 막 주워 입고 달려서 저는 바로 앞에 삽니다. 정문 앞에. <laughs> 그래가지고 막 전화 아니고 누가 거기서 밥 먹고 있다 그래서 빨리 와라. <laughs> 그래가지고 손을 잡고 막 달렸는데
국회 정문 맞은편에 사세요, 아예?
네, 맞은편에 살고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달려갔는데 차벽하고 정문에 사람 경찰들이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이 정문을 접근을 못하게 이렇게 막고 있었어요.
어.
사람 경찰들이.
어.
사람들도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우리 보좌관이 막 소리를 지르면서 그 경찰을 막 주먹으로 막 뜯어내면서 이렇게 정문 앞에 딱 선 거죠, 제가.
어.
근데 우리 임미애 의원님이 제 앞에 이렇게 올라가시길래 아 뭔가 있다 하고 만져보니까 동글동글하게 정문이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발을 딛고 올라가면 올라가겠더라고요.
어. 우리 서면님이 지금 그 시각 장애이셔가지고 잘 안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근, 근데 바로 맞은편에 사셔가지고 그야말로 바로 달려오신 거구나.
네. 네.
앞집으로.
그렇죠. 바로 앞집으로.
네. 바로 앞집으로.
<laughs>
그럼 걸어서 오신 거네.
뛰어왔죠.
아, 뛰어.
<laughs> 걷진 않았습니다.
<laughs>
우리 보좌관이 손을 잡고 절대 놓지 말라고 하면서 막 음.
어.
달려가지고 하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정문 앞에 하여튼 오십 분 전에 도착을 했던 걸로 오십 아마 잠겼으니까 시간별로 보니까 오십일 분, 이 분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잠긴 게 오십 분이더라고요.
네, 네.
사십구 분까지는 안 잠겼고 시간상 오십 분에 딱 잠겼던데 잠, 잠그려고 했던데 그 오마이뉴스에 이제 월담하는 뉴스, 영상이 임미애 의원은 나왔어요. 그 영상 봅시다.
부끄럽지 않아요? 계엄이 아무리 선포돼도 국회는 열려야지.
제가 막 경찰 두들기는 소리가 나요.
임미애 의원님이 저렇게 넘어가셨어. 넘어가셨고, 근데 저 장면만 보면은 임미애 의원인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국회의장실에 박영선 비서관이라고 있는데 그분도 나도 찍었다고 또 보내주셨어요. 저희 방송을 보고. 이것도 봅시다. 저기서 이제 김영원 의원이 손을 내밀어서 의원님을 잡으려고 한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잡아가지고 저렇게 올려주신 거야 보니까.
네. 저 때 몸싸움을 하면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틈이 벌어졌거든요.
어.
그때 그냥 밀고 들어간 거였어요.
예, 그렇죠.
정문으로 첫 월담하신 거예요. <laughs> 근데 저희는 서미화 의원님은 못 찾았거든요. 서미화 의원님이 분명히 도착하셨다고 했는데 서미화 의원님을 못 찾겠는 거예요.
네. 저기 있네요.
서미화 의원님 영상도 저희가 보좌관으로부터 받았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구자필 보좌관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예. 자.
제가 저 얘기를 들은 거예요. 제가 넘었는데 받아주세요.
어. 어.
음. 그러니까 이렇게
어. 야.
굉장히 올라가니까 엄청 높더라고. 그 담이 문이 올라갈 때는 이렇게 막 올라갔는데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누가 이렇게 손을 벌리고
어, 누가 받아줬는지 모르십니까?
저는 그때 인제
제가 받았죠.
아, 의원님이 받아주신 거야?
임미애 임미애 의원님하고 경찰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 가지고 인제 그때 당시 누가 받은지 기억이 없어요 저는.
<laughs> 예, 제가 받았죠. 예. 음.
음. 누가 받았다는 것만. 근데 임미애 의원님이 받 그리고 네.
아, 받은 편에서 임미애 의원님이에요?
네.
네, 제가
네.
받아주세요,
네.
받았어요.
네.
받아주세요 하는
예.
예.
아, 누군지 모르고 받으셨구나, 처음에.
이야기를
아니에요.
아니 전 줄 알았죠.
서미화
어.
예.
의원인데 서미화 의원 넘어가십니다. 좀 받아주세요. 이랬어요. 근데 제가 서미화 의원이 시각장애인인 걸 아니까 혼자 다시 그 문을 넘어오긴 어렵거든요.
어.
그러니까는 제가 뛰어가다가 다시 돌아와서 받은 거예요.
아.
받았는데 그다음부터 이제 손잡고 둘이
손잡고 같이 본청으로.
아, 둘이서?
예.
본청까지 뛰는데
또 뛰셨어요.
네네.
예. 제가 숨도 안 쉬고 뛰는데 서미화 의원님은 내가 이 자리에서 욕을 할 수는 없고
인제 예.
너무 빨라?
처음부터 아니 처음부터 끝까지 욕을 하고 가 뛰셨어.
<laughs> 욕을,
<laughs> 저는 막 저는 욕을 했죠. 막 '아 이런 미친놈이 없네.'
<laughs> 욕을 하면서?
어, 오메 저것들이 미쳤어 저 새끼들이 이러면서.
하면서 아. 막 하면서 진짜 저절로 막 새끼 새끼가 나오던데요. 막 이럴 수가 있냐고 막 하면서 막 그 그 정말 다른 할 말이 없고 너무 화가 나 가지고 그리고 막 '빨리 가서 어떻게 해야 된다.' 막 그 생각만 하면서
어.
그리고 뛰면서 그때 의사봉을 우리가 감춰야 돼.
예. 예. 제가 의사봉을 지켜야 된다.
우리가 지켜야 돼.
어.
제가 그러면서
의사봉을 지켜야 돼.
아, 뛰어가면서 두 분이 한 말이에요.
네. 네.
예.
네.
<laughs>
나중에 국회법에 보니까 그 의사봉 꼭 지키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 사진이 있네요.
근데
예. 그니까 의사봉에 인제 저는 인제 '의사봉을 지켜야 된다. 이거 인제 국힘이 누군가 와서 가져갈 것 같아 가지고
음.
예.
단통속이다 저것들은.' 그러면서 제가 욕을 막 하면서 달려가 가지고 가 가지고 인제 의사 의장실으로 막 갔어요.
저거
근데 그때 이제 권향엽 의원이 내 뒤에 막 따라와서 같이 의사봉을 챙겨 이렇게 권향엽 의원님이 이십일 대 때 의사국장이었대요.
의장실에. 예.
의사봉 그거 바뀌었다고. 그럼 뭘로 바뀌었는데 이렇게 의장석을 뺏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의장 성을 뺏기면 안 돼.
아, 그 제가
의사봉이 아니라.
어.
어. 그래 가지고 아 예.
중간에 막 찾았거든요. 네, 지금은 저렇게 앉아 있는데요.
의사봉을? 예.
예.
사진에 앉아 있는데 의자 앞에 저기가 약간 빈 이게 턱이 있어요.
저기 의장실이에요, 지금 보니까.
네, 의장석,
예.
의장석.
의장석,
의장석에
어.
의장석.
저기에 저 구석에 의자 앞에 거기에 다리를 밑으로 떨어뜨리고 둘이 이렇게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숨어 있었구나.
네.
네.
아니, 아니 숨어 있는 건 아니고 거기서 이제 또 막 전화를 안 온 사람들 누구예요?
어...
우리 복지 운영원이 다 전화.
아, 그 전화했었어요?
네, 전화했죠. 양문석 의원 전화하니까 어디 양산에선가 막 차를 타고 해서 나는 거기가 가까 어디 서울인 줄 알고 가스 충전소로 넘어와라. 하고 양문석 왔냐 안 왔냐 계속 전화 안 왔대.
맞아요.
계속 전화해서 어디냐 대체 빨리 좀 와라 막 이러고 하고.
<laughs> 어디냐?
네, 그리고 또 이제 제 옆자리가 이춘석 박범계 의원님이에요. 본회의장. 그분들한테 막 전화했더니 이춘석 의원님은 열차 타고 오고 있고 박범계 의원님은 택시 타고 오고 있고 막 이러신다더라고. 그래서 막 하면서 네.
저기, <laughs> 저기가 우리가 보는 국회 의장석 제일 높은데 저기 의장석 자리입니다.
네. 네, 네.
고 제일 먼저 도착해가지고 두 분이 보니까 거기 의장석을 저런 방식으로 점거한 거지, 말하자면.
네. 네, 점거를 했죠. 네.
점거해가지고 이 자리를 뺏기면 안 된다.
사수.
<laughs> 사수.
네, 사수, 사수하고 국힘당이 오면 얼른 의자에 앉는다.
사수.
이제
아,
아.
작전을 짜고 있었죠.
아, 우리가, 우리가 앉아버리겠다.
의자에 우리라도 앉아, 우리가 앉는다. 그리고 의장님이 오면 이렇게 양보한다. 이렇게 내드린다.
<laughs> 의장님이 오면 양보한다.
<laughs> 양보가 아니고 <laughs> 어, 원래 내드린다.
아니, 계엄군이, 계엄군이
어. <laughs>
그러니까 그냥 달랑 드러내면 그만인데.
오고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할, 할 수 있는 게 그때 당시는
아니 막 그런 의자를 틀어잡고 하여튼 그거라도 해야 된다.
예.
그러고 이제 의장님을 애타게 기다렸죠.
근데 저희가 제가 그때 사진을 찍었으면 그 모습이 굉장히 리얼했을 텐데 음. 그때는 사진을 찍어야 된다는 생각 자체를 못했어요.
저기는 보좌관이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또
예.
네.
근데 저기 저 앞에 쪼, 쪼그리고 앉아 있었거든요. 둘이 그냥 딱 고르고 앉아 있는데 한편으로는 귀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가슴이 뭉클한 거예요.
어.
각자 우리는 이곳에 들어온 우리 모두는 각자의 역할을 하고 있구나 싶은 생각이 드는 게 그때 굉장히 마음이 찡했어요.
무섭지는 않으셨어요?
아.
음, 무섭다기보단 예.
어. 하여튼 막 욕만 나오던데. 막 아 진짜 뭐 뭐야 이게.
정말 나온.
아 그리고 이제 불안함. 과연 백오십 명 이상이 들어올 수
아, 그렇지,
예.
있을까?
그렇지.
빨리 와야 되는데 막 이런 생각.
어.
막 예.
두 분이 도착하셨을 때는 거의 아무도 없었잖아요.
네.
맞아요. 한 열댓 명 정도?
네. 네.
어, 열대 명도 있긴 있었구나.
그래서 그때 뭐, 예, 그때부터 저희가 전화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음.
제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네.
어.
저희 상임위 의원들, 그다음에 또 국힘 의원들이나 아니면 개혁신당 천하람 의원, 뭐 제가 다 전화를 했고 다 전화했죠.
어. 전화번호 있는 사람들 다 전화해서,
예.
저 음.
그리고 실시간으로 어디가 좀 담을 넘기 수월하다라는 얘기가
어.
음.
들어오면 전화 걸어서 그쪽으로 들어와라. 지금 글로 올 수 있다고 한다. 또 다 막혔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 그 의원회관에서 지하로 해서 넘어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때 그렇게 또 안내도 해주고 이재정 의원이 못 들어와가지고 막 예, 애를 태우기도 하고 그때 제가 천하람 의원한테 빨리 와야 된다라고 했더니 지금 가고 있다, 곧 도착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온 거예요.
맞아요. 어.
근데 혼자 온 거야. 그래서 이준석 의원은 어디다 두고 왜 혼자 왔냐 그랬더니 아, 저 바깥에 있는데 곧 올 겁니다 이러더라고요.
왜 안 넘어왔다고 같이?
근데 어우, <laughs> 모르죠.
그러니까,
그걸 물어봤어야 되는데.
그 영상은
예.
그러니까
남아있는데 왜 굳이 안 넘어왔을까?
그러니까 나중에 보니까는 안 넘어왔더라고요.
어.
예.
이준석 의원도 한 시 한 십 분? 아, 한 시, 내 기억으로는 끝나고 얼마 안 돼서 들어왔어요. 해지 의결하고.
아, 해제하고 나서 들어왔어요?
해제하고 나는 이제 원래 참여한 사람인 줄 알았어.
해제하고 들어오면 뭐해, 국회의원이.
그날은, 그날은. 왜냐하면 조국 대표님 그 옆에 자리, 내 옆에가 제일 뒤인데 좀 높으신 분들이 많이 앉아요. 제 옆에 이춘석, 박범계, 조국 대표 이 뒷자리거든요. 제가 쪼르륵 내냐 거기 오셔갖고 어떤 젊은 양반이 막 시끄럽게 막 뭔 말을 하는데 <laughs> 내가 물어봤어.
어떤 젊은 양반이야. <laughs> 어떤 젊은 양반이.
저 사람 누구예요? 이렇게 이준석이래요. 그래서 아, 투표는 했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안 했더라고요.
안 했어. 예.
예.
아니 그렇게 늦게 와서는 뭐 늦게
어떤 젊은 양반이.
예.
와서는 한동훈, 안귀령이 웃고 있었다 이런 말이나 이런
음.
왜 안 넘었을까?
거짓말이나 하고
음.
아니, 저, 제가 눈이 안 보이잖아요.
굳이? 거기까지 왔는데.
이제 누군지 못 알아봐요, 사람을. 근데 항상 제가 먼저 좀 인사해 주세요. 이렇게 의원님들 때 늘 그러거든요. 심지어 국힘당 의원들도 저한테 먼저 인사해요. 나경원이요. <laughs> 이런 사람 나경원입니다. 이렇게 하는데 딱 한 사람 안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굽니까?
이준석이에요.
<laughs>
아, 내가 지나고 여기서 막 시끄럽게 하고 있는데 내가 저, 저 사람 누구야? 그럼 항상 이준석이래.
저 사람 항상 이준석이래.
근데 우리 보좌관들이 근데 인사 인사 안 해 나한테.
<laughs> 항상 이준석이래.
그래서 내가 아, 예.
그러니까 목소리를 외우셔야 돼요, 이제는.
그래가지고 아 근데 엄청 목소리도 크고 시끄러워요. 그, 그분은 내 옆에 와서 말을 하면.
<laughs> 시끄러워.
근데 인사를 안 하더라. 나한테 좀 감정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예. <laughs> 제가 그 이십이 대 국회 들어오기 전부터 내가 이준석을 막 뭐라고 했거든요. 갈라치기 좀 그만하라고 막. 아, 장애인 비장애인 갈라치기 하고. 이번에도 여성 남성 하려다가 안 맥혔잖아요. 이제 알아 청년들도. <laughs> 수법을.
시끄러우면 이준석이래.
예.
저 톤으로 그 정문 앞에서부터 본청까지 갈 때
네.
뛰는 동안 계속.
뛰면서 계속 욕을 한 거예요.
아니 이제 우리 전라도 말이요. 사실 욕이 아니고 이렇게 우리 이제
<laughs> 말이요.
말이야.
급해지면 짧게 말을 하는 거죠. 네, 짧게.
경상도에서 올라온 비례대표하고 전라도에서 올라온 비례대표 두 분이 손잡고 뛰어간 거예요.
<laughs> 아 진짜 미호님 잘 뛰세요. 내가 손을 잡고 얼마나 <laughs> 잘 뛰시더라고요.
의원님, 우리 지금 할 수 있는 수준으로 약간 순화해가지고 뭐라고 하신 거예요?
아이씨 미친.
<laughs> 그건 제가 기억을 해서 제가 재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아 막 아 막 네.
<laughs>
<laughs>
<laughs> 뭐라, 뭐, 조사버려 이런 거 하셨나?
어휴.
뭐
아니 진짜 나는 헌재 보는데 우리 할머니가 그런 말씀 잘하셨거든요. 우리 할머니는 거짓말 잘 치고 억지 잘 쓰면요. 아, 조사 울기 전에 입 다물어라 이래, 이래, 이러셨는데 헌재 증언할 때 나올 때 아, 우리 할머니가 계셨어야 되는데 돌아가셔가지고 바로 직심하셔불거든.
조사, 조사,
어? 칵 조사불랑께 그냥 입 다물어라.
즉시마셔.
특심.
아니, 근데 저는 두 분이 그 의장석 앞에 앉아 계셨다는 게 너무 뭉클해요.
네.
그리고 이 이제
그쵸.
아.
서미화 의원님 투표하신 그 사진이 있는데 두 분은 또 의장석 앞에서 의사봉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셨고, 그러니까 각자 다 자기 역할을 하셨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런 투표가 가능하게 이 시스템 관리하는 업체의 대표도 그날 그 계엄 소식을 듣고 월담에서 들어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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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업체 대표도 월담에 들어왔는데 이준석 의원을 왜 월담을 안 한 거야?
아, 아, 그리고 그날 의장님이 막 시간을 delay 막 기다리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뒤에서 손 들고 쉬어 쉬어 숫자로.
그, 맞아요. 그
<laughs> 아, 손 들고 세어라.
뭘 저 혼자 들고. 예, 다 손들하게 다 손 들고 어?
쉬어. <laughs> 손 들어 한 개.
다 손들면 보인디 다 쉬어 숫자를 다 만장일치 것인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인제 의장이
뭘 언제까지 이걸 기다리냐고 그러면서 의장님한테 내가 소리를
의장이 의장도 답답합니다. 이 얘기를 할 때가 뒤에서 막 소리를 막 질렀거든요.
예, 예.
"언제까지
빨리
예,
기다려야 되냐."
하라고.
예.
막 그럴 때.
아니 손만 들면 될 것인데 숫자 쉬라고 내가 막.
그리고 그때 이제
아, 너무 너무 재밌다.
네, 네, 어, 예.
속기사분은 만약에 정전이 나서 이걸 사람들이 보지 못했을 때 역사의 기록을 남길 수 있는 건 우리뿐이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앉아 계셨다고 해요. 속기사.
네.
그러니까 나는 손 들고 쉬고 사진 찍으면 다 찍혀 있잖아. 그러니까 손 들고 쉬고 찍어보면 되지.
지금 울면
만장일치일
예,
되지.
것인데.
만장일치 것인데
<laughs>
지금 울면 되지.
그 시간에 들어와서 반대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나는 막 의장을 들었지. 손 들어 가세요. 빨리 손 들고 사진 찍고 쉬어. 막 그래. 숫자 쉬어. 나 이래 막 이랬다니까.
아니 헬기 소리 막 나고 헬기 들어온다고 할 때 그럴 때 안 무서우셨어요?
아니,
아니 그 그때 무섭죠.
어.
예,
그런데 사실 무서운 이유는 뭐 내가 잡혀갈까 봐 무서웠던 게 아니고 우리가 의 해제 의결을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해제를 못 할까 봐.
그게 무서웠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의장한테 막 화 화를 내고 소리를 질렀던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이제 백오십 명 넘었으니까 빨리 이제 숫자 쉬라고 막.
예.
그럼 두 분은 의장님 오실 때까지 거기 계셨어요?
그러니까 그 두 네
그랬죠. 나는 그랬어요.
어.
예.
저 의장님
그러고 나서 비킨 거고.
<laughs>
오시니까 나 눈물 나올라 하더라고.
어.
어.
의장님이 안 오니까 도대체 의장님 어디 간 거예요? 어디다 잡혀가 본 것이 어쩐 것이요? 이것이 빨리 알아보라고 막 함께 그때 이제 누가 알려줬어. 아, 의장님 빨리 찾으라니까 공간에서 주무실라 가다가 오고 있다고.
어.
그래서 어메 주무실라 했으면 시간 걸리겠다. 옷도 갈아입고. 아, 어르신이냐고 초저녁에 주무신갑네. 내가 그러면서 막 그랬다니까요. 거기 앉아가지고.
어르신이니까.
<laughs> 이재명 대표도 찾아주셨을 거 아니야, 막.
예. 아니 근데 일찍 다들
예. 이,
어.
들어오셨어요.
이재명 대표님은 이 의장님은 의장석에 열두 시 반쯤에 오셨어요.
예.
어.
그러니까 제가 한 시간 정도 버틴 거예요.
그 오신 걸 확인하고 이제 바톤 터치하신
거기서. 아, 하고 네네 바톤
아.
거예요?
하고 마 나온 거예요, 나중에.
터치했죠. 오시고 내가 보듬어 줬어.
예.
의장님 아이고 아이고 너무 잘 오셨다고 하면서 내가 눈물이 다 나오더라니까. 의장님 안 하고 뭐 어찌했을까 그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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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스까.
안 와보면.
<laughs> 저 달려가면서 했던 욕 하나만 조사불가 말고, 말고 욕 하나만 살짝 해주시면 어때요?
네. 아 진짜 이 미친 새끼 아니야. 이. 막 이런 진짜
저기
그만,
이걸
열여덟이 막
그만하세요.
네, 네
어
그만하세요.
죄송합니다. 네.
열여덟도 막 튀어나오고.
아, 하여튼 하여튼 이게 그러니까
넘어가시면 안 돼요. <laughs>
거기서 넘어가시지
네 죄송합니다.
넘어가시면 안 돼요.
말고 거기까지만,
김어준한테 넘어가시면 안
아, 아 그렇구나.
거기까지만.
돼요.
내가 너무 아니 이게 이거 혼잣말이지 그러니까 들렸어?
혼잣말이지.
네, 혼잣말입니다. 그, 막 혼자 막 속이 타가지고 이거는 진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이, 이, 일어났다. 이, 네.
아유, 그쵸. 그때 막 욕이 안 나오는 상황이 아니었잖아요.
어, 우리는 그리고 여기 안 가면 나는 우린 다 죽었어. 빨리 가야 된다고 하면서 <laughs> 그러고 갔죠.
어. <laughs> 임미애 의원님은 선미아 의원 욕하는 거 붙잡고 아이고 욕 잘하네 이러면서.
네.
<laughs>
아이 저 사실 욕을 잘 못하는데 욕을 처음 들어봐 가지고.
아니 원래 차별을 차별을 많이 받고 저항적으로 살았잖아요.
<laughs> 예.
욕 아니면 치료가 안 됩니다, 사실.
음.
이 치료법이 없어요.
아, 욕의 기능이 있죠.
네, 네, 기능이 있죠.
그러니까 욕을 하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거야.
예, 그 심정적으로 억압받고 막 차별받고 막 하면 욕이라도 해야 살아요, 진짜. 어, 누가 내 편 안 들어주고 힘드니까.
자, 잘하셨어요.
네.
잘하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제가 고상합니다마는 <laughs> 저기 급하고 정말 말도 아닌 일이랄 때는 욕으로 치료합니다. 네.
<laughs> 치료합니다.
네, 국민 여러분, 욕하시면 치료됩니다.
<laughs> 자, 의장석에 그렇게 계시다가
아유.
네.
그 해제가 되고 해제가 됐을 때 만세 부르셨겠구나 진짜.
그렇죠. 그때는 들어와도 계엄군이 들어와도 사실은 우리 역할을 한 거기 때문에 어 그렇죠.
어, 어, 상관없다. 나 잡아가도 이제는. 어,
그때는 뭐 마음이 좀 진짜 확 뭔가가 내려가는 듯한 느낌.
근데 또 윤석열이 바로 해제 발표를 안 해서, 안 해,
안 했어요.
어.
안
그렇죠.
네.
네.
해서 다들
그래서
우리 안 나왔죠.
또 쏜다. 어,
예 거기 지키고 있으면서 아니 이게 해제 의 의결이 되었고 이것이 전달이 되었을 텐데 왜 윤석열이 발표를 안 하냐.
네.
어.
그로부터 두 시간 넘게 있다가 한 거잖아요. 네 시 넘어서
네 시
그렇죠.
했으니까.
반, 네 시, 그러니까 네.
이 차, 삼 차 할지 모른다는 얘기 그때도 했었죠, 다들.
네. 그래서 그때 저희가 거기 지키고 있으면서 이제 이후에 에 얘네가 제이 계엄령을 다시 선포할지 모른다라는 위기감들이 좀 많이 퍼져 있었죠.
네. 그러니까 진짜 실제로 이 차 개헌 모의한 것이 그 복지부 제가 이제 복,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자료를 막 요청하다 보니까 해제 의결한 이후로 복지부에 계엄사령부에서 전화를 수차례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이제 그 언론사에 보내주기도 하고 뉴스에도 막 나와서.
어, 뭐라고 계엄군이 복지부에다가 계엄 해제 이후에 전화했답니까?
그러니까 해제 이후에 그러니까 한 시 일 분에 우리가 해제했잖아요.
예.
그 이후에 복지부 그 사무실 전화로 계엄사령부가 전화를 했던 것이 이제 정황이 발견이 된 거죠.
예. 어, 통화한 사람 없어서, 없어서 뭐로?
통화한 사람은 어. 이제 통, 그러니까 그것이 진짜 없었는지 이런 거는 그래서 내란 특검법 필요해요.
어, 어, 복지부에는 왜 전화했을까, 계엄군이?
정말로. 예. 보, 저 복지부 그 뭐요 전공의 의료진들 파업자들 사십팔 시간 이내에 복귀 안 하면 다 처단한다.
아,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아.
그 말도 아닌 진짜
전공의 관련해 가지고 뭔가 움직임이 그때도 있, 있었나 보네요.
그렇다고 봐야죠. 그래서 제가 복지부 장관한테 예.
어. 전공의 잡으러 가려고 그랬나?
그럴 수도 있죠. 예, 이제 전공의 이제
그,
대, 대표라든가.
대표라든가 그, 그 의료 대란을 수습을 못 하니까 그래서 계엄도 했는가 봐요.
어.
그 다 잡아들이려고.
<laughs>
그 김용현 전 장관이 삼일절 여의도, 아, 그 광화문 집회에 편지를 보낸 게 공개가 됐잖아요.
예.
맞아요.
거기서도 헌법재판관 전공의 처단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처단. 어. 이거는 김용현이 옥중에 있으면서 삼일절 어제 그저께 보낸 옥중 편지에 여전히 처단하라고 적었어요.
네.
제정신이 아니지, 제정신이. 처단은 지가 자기가 당해야
정말 네.
그러니까요.
되는 건데 지금
이게 저게 아직도 저런 식으로 메시지가 나올 수 있다는 게 이 정말 머릿속에 사고 체계가 너무나 궁금한 거예요. 저 사람들은 정말로 이 대한민국의 또 다른 세상에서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죠.
완전 가상현실 속에 있어요.
예.
다른.
완전히 망상, 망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두 분 얘기 너무 재밌어서 더 듣고 싶은데 따로 시간을 마련해서 다시 모실게요.
예.
어, 좀 나가주세요, 이제.
그러니까요. 저 <laughs> 아니 제
<laughs>
아, 그 저희
동영상은 몇 번 쓰셨어요.
어.
여기서도. 예.
이재명 대표님 영상 안 봅니까?
좀 이따가 저희가 다른 시간에
음.
아, 아 시간이 네,
틀어드려요. 시간이 다 돼가지고 얘기 듣다가
네네.
네.
나가주세요, 언니.
네.
아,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또 불러주세요.
복지, 복지 할 때 따로 또 모실게요.
네, 네.
예, 저희 저기 상임위원을 또 모실 거니까.
감사합니다. 네, 네, 네.